성도님들의 기도와 영유아부 가족 모두의 적극적인 참여로 겨울 캠프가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됐습니다. 영유아부 가족 가운데 예수님 꽃이 활짝 피어나기를 기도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주일날 똑같은 찬양 율동으로 다시 율동을 했는데 정말 아이들이 너무 잘 따라 해주고 열심히 잘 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어제 아이들이 굉장히 잘 했구나를 느끼게 되었고, 저만 보는 게 정말 아쉬울 정도로 사진으로 남기고 싶을 정도로 우리 아이들이 이쁜 모습을 하고 있는 게 참 보기 좋았고 저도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친구들과 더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일심동체 게임으로 그 친구들의 마음을 알아간 것 같아요. 소년부 화이팅!
평소에는 말을 못하고 자기 이야기를 못했지만 보드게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줬더니만 친구들이 정말 자기 이야기도 많이 하고 소통도 많이 하고 즐겁게 웃으면서 보낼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이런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았으면, 그리고 겨울 캠프 같은 게 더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 가운데 수련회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모두 수고하셨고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